이강인이 대표팀에 승선했습니다. 황선홍 감독은 이번을 미룬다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 운동장에서 생긴 문제는 운동장에서 풀어야 한다라고 주장하면서 이강인 선발을 발표했습니다. 이제 황선홍호 대표팀은 오는 18일 경기도 고양종합운동장으로 소집되어 21일 오후 8시 서울월드컵 경기장에서 태국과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2차 예선 3차전을 치를 예정입니다. 이런 상황에 프랑스에서는 환영하는 반응을 보이고 있지만 국내에서는 많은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이강인의 대표팀 발탁 소식은 프랑스에도 즉각 알려지고 자세히 보도되었습니다. 그동안 한국 내 여론을 자세히 보도하고 지켜보았던 PSG 팬들과 언론들은 환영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파리생제르맹 팬들은 이강인의 대표팀 발탁을 크게 환영하면서 SNS에 축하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프랑스 축구 매체들은 한국에서 논란을 일으켰던 이강인은 국가대표에 발탁되었다. 이제는 스스로 가치를 증명해야 한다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동안 징계 차원에서 대표팀 제외가 논의되었지만 결국 대표팀에 승선했다면서 자세한 과정을 설명했습니다. 그동안 이강인에 대한 제재 가능성이 크게 확산되었지만 황선홍 감독이 결국 징계 없이 발탁했다고 소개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강인은 긴장하고 있다라면서 이제는 다른 이들의 존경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얻었다고 지적했습니다. 프랑스에서는 천만다행이다. 이제 명예를 회복하고 진정한 사과를 경기장에서 보여야 한다라고 주문했습니다. 이강인의 대표팀 발탁은 축구협회 내에서도 부정적인 의견이 많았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에는 발탁을 하지 말자부터 소집은 하되 출전은 시키지 말자, 그리고 적극적으로 뛰게 하면서 반성의 기회로 만들어주자라는 의견으로 갈라졌습니다. 그러다가 결국은 황선홍 감독에게 위임했고 황 감독은 올림픽 대표팀을 위해서라도 하루라도 빨리 매듭을 지어야 한다라고 판단했다고 합니다. 문제는 반대 여론이 상당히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21일 경기에 이강인이 출전하면 야유가 쏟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발표 이후 국내에서는 이강인이 대표팀 선수로 선발된 것에 불만을 품고 태국전 보이콧 주장을 하는 축구팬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손흥민과 충돌뿐 아니라 대한민국의 64년 만에 아시안컵 우승을 훼방했다는 주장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탁구게이트와 관련되었다고 의심받는 물병 3인방의 설영우와 정우영, 그리고 조규성까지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국내 축구 관련 커뮤니티 사이트에서는 항의 차원에서 보이콧 운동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특히 일부는 이 모든 사태의 원인으로 정몽규 회장의 독단적인 운영 횡포도 비난하고 있습니다. 정몽규의 사익을 위해 선수들까지 피해를 입고 있다라고 지적합니다. 축구 팬사이트에서는 축구협회장 정몽규는 본인의 사익을 위해 선수들을 벼랑 끝에 내몰아왔습니다. 선수들은 침묵할 수밖에 없습니다. 선수들을 위해 이젠 우리가 대신 행동합니다라면서 Leave your seat, 자리를 비워주세요라는 문구와 함께 태국전 보이콧에 나서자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선수들의 행복과 대한민국 축구의 미래를 위해 정몽규는 자리를 나가고 관객들은 자리를 비워주세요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21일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는 태국과의 홈경기를 보이콧해서 정몽규에게 축구팬의 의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루 즐겁자고 직관에 우르르 몰려들면 정몽규와 축구협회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을 것이고 앞으로 30년간 아무런 변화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특히 이런 행동에는 이강인에 대한 비판이나 징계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는 설명이 있습니다. 도리어 정몽규와 축구협회가 이강인에게 모든 비난이 쏟아지게 하고 뒤에서 숨어있다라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그냥 넘어가면 결국 축구협회가 달라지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행동으로 보여주어야 한다는 설명입니다. 이런 운동에 대해 정몽규와 축구협회에 대한 비판과 선수들에 대한 응원은 별개이다라는 지적도 있습니다. 그러나 황선홍 감독의 운동장에서 생긴 일이다라는 주장에 많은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경기를 하다가 감정이 격해져서 일어난 사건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대표팀 내에서 물병 3인방으로 대표되는 어린 선수들이 집단적으로 행동하면서 따로 놀았습니다. 그리고 이런 행동으로 손흥민 등 선배에게 덤벼들었고 급기야 몸싸움에 손흥민의 손가락 탈구까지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64년 만에 아시안컵 우승이라는 절호의 기회를 날려버렸고 전 세계적으로 대한민국 축구의 추한 모습을 널리 보여주었습니다. 이강인과 물병 3인방에 대한 징계를 요청하는 팬들도 이번 기회에 한번 제외시키는 것이 한국 축구에 유익하다는 주장입니다. 이들에게 한번 고개를 숙이고 반성하는 기회를 주는 것이 한국 축구뿐 아니라 물병 3인방에게도 유익한 기회가 될 것이라는 지적입니다. 그러나 결국은 이제 아무런 징계도 없이 대표팀 발탁이 되었습니다. 이강인이 이제 선발되었지만 이제부터가 문제라는 지적도 많습니다. 이번에는 발탁을 하지 않는 것이 모두에게 현명한 선택이라는 이유가 더 설득력이 있다는 주장입니다. 탁구게이트 이후 부진을 거듭하고 출전 시간까지 줄어들면서 국내에서는 이번에는 뽑지 말자라는 여론이 많았습니다. 마음의 부담이 크고 위축이 된 상황에서 선발하는 것은 더 큰 위기를 불러온다는 이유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출전을 하게 되면 국민들의 시선을 의식하게 되어서 경기 중에 손흥민에게 패스를 해야 한다라는 의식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정말 필요한 순간에는 손흥민을 외면하고 다른 선수에게 정확하게 찔러주어야 하는데 그런 판단을 하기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특히 그런 의도로 다른 선수에게 패스를 했는데 국내에서 다시 손흥민에게 패스를 또 하지 않았다라는 비난이 쏟아진다면 이강인에게 엄청난 충격이 될 것이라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PSG 구단도 대표팀 승선 소식을 환영하는 분위기입니다. 특히 새로 오픈한 플래그십 스토어가 개점 휴업처럼 싸늘한 반응에 큰 충격을 받아왔습니다. 이강인에 대한 비호감 여론이 빨리 풀려야 하는 비상 상황이라는 것을 확인한 것입니다. 그러던 차에 황선홍 감독의 발탁 소식에 크게 기뻐하고 있습니다. PSG는 그동안 준비해오던 한국 내 정식 매장을 오픈했습니다.
지난 10일 서울 압구정동의 3층 건물로 플래그십 스토어를 정식 오픈했습니다. 하남의 스타필드에도 팝업 스토어를 개설했습니다. 세계적인 축구 스타라며 특별히 JJ 오코차를 보낸다고 홍보까지 했습니다. 언론 매체에 대대적으로 홍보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압구정에 세워진 플래그십 스토어에는 며칠 전부터 썰렁한 분위기가 불었습니다. 현재 1층은 카페로 운영되고 2층은 매장이며 3층은 VIP 공간으로 출입이 통제됩니다. 지난 1일부터 1층에 카페만 가오픈을 했는데 이강인 팬클럽은 실시간으로 방문 상황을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국내 커뮤니티 사이트의 팬클럽들은 실시간으로 방문자가 있다, 없다, 방금 카페에 사람이 좀 찼다라고 중계해왔습니다. PSG 공식 플래그 스토어는 프랑스, 미국에 이어 한국의 세 번째로 열리는 것입니다. PSG는 특별히 제작한 오픈 기념 한글 유니폼과 이강인 축구공 등을 출시해서 쇼핑몰 사이트에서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백넘버 19번의 이강인 유니폼을 대대적으로 홍보하고 있습니다. PSG는 서울에 개장한 플래그십 스토어 오픈 기념으로 랭스와의 경기에서 꽃무늬가 새겨진 한국어 유니폼을 입었습니다. 그러나 이강인에 대한 반감 때문에 이런 소식이 한국에서는 큰 화제가 되지 못했습니다. PSG 입장에서는 당혹스러운 상황이 발생한 것입니다. PSG가 충격을 받든지 말든지는 관심도 없고 이제는 손흥민의 출전을 기다려봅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얼굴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히 이번 대표팀에는 최고령이라는 주민규가 선택을 받았습니다. 2021년과 2023년 K리그1 득점왕에 오를 정도로 출중한 골 결정력을 자랑하지만 외국인 감독의 선택을 받지 못한 주민규입니다. 그리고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 황 감독과 함께했으며 광주FC 돌풍의 중심에 있는 미드필더 정호연과 울산현대 미드필더 이명재가 처음으로 태극마크를 달았습니다. 새로워진 대표팀의 활약을 기대해봅니다.